네, 안녕하세요. 워싱턴 등대지기를 진행하고 있는 박춘선입니다. 오늘도 시민권에 대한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주 그리고 그 전주에도 제가 통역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아직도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좀 확실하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어떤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다셨어요. 어떠어떠한 변호사님에게 물어보니까 십오 년이면 된다고 했으니 어, 워싱턴 등대지기가 잘못 알고 있습니다 라고 했고, 또 어떤 분은 또 제가 알기로도 십오 년이면 대, 음, 통역을 쓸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등대지기님이 잘못 알고 있습니다 라는 누구의 댓글 밑에 이렇게 댓글을 다셨어요. 그런데 어, 어떠한 누가 그랬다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어, 뭔지 아시죠? N 사백 시민권 신청서 폼입니다. 신청서. 여기 일 페이지죠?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 여기에 그 통역에 관한 그, 어, 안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뭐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렇다, 내가 알기로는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 페이지에 보면은 여기에 A, B, C로 다 나와 있어요. 십삼 번이죠? 십삼 번에 Explanation from the English Language Test라고 있어요. 언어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 즉 뭐 다른 나라에서 와서 영어를 못, 못하면 그 나라, 그 나라의 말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쉽게 말하면 통역을 쓸 수 있는 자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시민권 신청하실 때 이 신청서를 적으실 때 이 난을 잘 보셔야 돼요. 자, A에 뭐라고 나냐면 오십 세부터는, 오십 세부터는 이십 년이라고 나와 있어요. 무엇을? 영주권 받은 그 기간 이십 년. A란에, B란에 보면은 보시면 오십오 세부터 영주권 받은 지 십오 년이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십오 년. 그 다음에 C 라인에 보면은 육십오 세부터 몇 년이야? 이십 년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에. 이십 년. 이렇게 시민권 신청서에 분명히 나와 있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데 다른 분들은 이걸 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십오 년이면 됩니다. 등대지기님이 잘못 아셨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십오, 영주권 받은 지 십오 년이면 될 수가 있어. 그런데 나이가 몇 살이냐부터가 틀려져요. 그죠? 오십 세부터는 이십 년, 오십오 세부터는 십오 년, 육십오 세부터는 이십 년이라고 신청서 N 사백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긴가 민가 뭐 이렇게 하셔서 저한테 물어보셔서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다른 분들의 그걸, 다른 분들이 그걸 올리시는 건 정말 뭐 제 영상을 보고 올리셨으니까 감사는 하지만 그렇게 올리시면 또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헷갈려 하세요. 나도 십오 년으로 알고 있는데 아, 워싱턴 등대지기 저분이 잘못 알고 계시는구나 라고 이야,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민권 신청할 때는 꼭 이 N 사백 이 폼을 갖다가 신청을 하실 거예요. 이걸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 페이지 십삼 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년이면 된다, 안 된다 그런 말씀은 안 하시는 게 가-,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영주권을 받은 지 이십 년을 됐어. 내 나이가 오십 세야. 아, 그러면은 내가 이십 년 됐으니까 통역을 쓸 수 있겠구나. 그런데 오십오 세가 됐어. 아, 십오 년이면 쓸 수 있으니까 내가 영주권 받은 지 십오 년이 됐으니까 나는 쓸 수가 있다. 몇 살까지? 육십사 세까지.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육십오 세가 시작이 되니까 육십오 세부터 그 이상은 이십 년이 되어야 한다고 이 시민권 신청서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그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보시고, 어, 육십오 세가 넘으신 분이 십오 년이면 된다고 해서 시민권을 신청을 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십 년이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계산을 잘해서, 잘 하세요. 내가 영주권 받은 지, 어, 십오 년인데 육십오 세가 넘었다. 그러면 통역을 쓸 수가 없어요. 시민권 신청할 수가 있겠지. 하지만 통역을 쓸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기-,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육십오 세부터는 영어 하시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십오 세, 뭐 오십 세부터는 뭐 그냥 어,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지만은 이제 그 통역을 쓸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영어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육십오 세가 넘으면 벌써 연세가 있기 때문에 영어 하시는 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 영주권을 받은 지 이십 년이 됐는지를 확실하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권을 신청해 놓고 가장 염려스러운 거, 가장 그 불안해하는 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모두가 이렇게 공부는 열심히 하셨어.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그 기억이 안 납니다 라는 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예상 문제는 너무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언제 불안하냐면 인터뷰, 인터뷰 과정이, 과정이 다, 다가오면 불안해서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제 그것을 이제 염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물론 인터뷰라는 것은 가장 힘든 부분이죠. 못 알아들으면 어떠, 어떠나, 어떻게 하는가, 내가 어, 순간 이 저, 저 대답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 혹시 떨어지면 어쩌나 라는 이 불안감, 그런 것 제가 이해를 잘 하죠. 그래서 어, 한 번 떨어지면 뭐 두 번째 또 시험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왕이면, 이왕이면 갔을 때 합격을 해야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디에서 이제 그 불안해하냐면 듣는 거, 듣는 거, 내가 못 알아들었을 때. 그래서 요즘 제가 이렇게 그 코로나 이후에는 이 칸을 칸막이를 해놔놓고 이제 유리죠. 그걸 해놔놓고 듣, 듣거든요. 그래서 이제 듣는 게 힘드니까 아, 잘 안 들린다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못 알아듣거나 알 수 없는 질문했을 땐 모른다라고 분명 뭐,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I don't know가 아니고 please repeat again. Repeat이 뭐예요? 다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그럼 그 사람들이 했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 저게 뭐, 뭐지? 불안해서 평소에는 알았는데도 그때는 깜빡 잊어버려요. Yes를 하시지 마시고 What you mean? 그러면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정말 잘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맨 처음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냐면 그분들이 Please raise up your right hand 이렇게 해요. 그 무슨, 그러면서 자기 손을 들어요. 이렇게. 그것은 뭐냐면 그러면서 oath를 한다. oath. oath가 뭐예요? 그 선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nothing to true, true and nothing to true 어쩌고저쩌고 정도 하거든. 한 삼 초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yes. 어, 인터뷰 도중에 뭐 거짓 아닌 진실만을 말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yes를 하시고 그 사람이 손을 내리면 내리면 돼요. 그리고 처음 물어보는 게 civic test예요. Civic이 뭐냐면 시민권 예상 문제거든요. Civic test. 뭐 어쩌저쩌고 하면서 civic test라고 해. 그러면 아, 예상 문제 그거 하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분이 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열 문제를 중에 여섯 문제를 맞춥니까? 육십 문제를 맞춥니까? 근데 육십 문제를 맞춰야 되는 게 아니고 예상 문제 백 문제 중에서 그분들이 그분들이 아, 이 사람은 뭐, 저, 뭐 그거 하니까 뽑아서 하는 게 아니고 인터넷에서 자동으로 나온 그 답안지를 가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백 문제에서 열 문제를 추려서 물어봤을 때 거기에서 여섯 문제만 맞히면 여러분 예상 문제는 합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상 문제에 너무 신경을 쓰시는데 예상 문제보다 더 힘든 거, additional information, 추가 질문이거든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거긴 우리가 평소 쓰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이해를 하시고 못 알아들었는데 대답을 하지 마라. 제발 대답을 하시지 마세요. 못 알아들었거든 what you mean? 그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잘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어, 그 예상 문제를 잘 넘어가시고 이제 그 뭐 통역을 쓰시, 쓰실 수 없으신 분들은 받아쓰기를 하거든요. 영어를 그분들이 불러주는 대로 그대로 쓰셔야 돼요. 쓰셔야 되는데 스펠링 하나라도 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쓰기, 받아쓰기 연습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받아쓰기에서 떨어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걸 이제 뭐 누가 읽어주고 내가 받아쓰기를 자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펠링이 틀리는 걸 보고서 다시 또 교정을 하시고 그러면서 받아쓰기를 잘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다 합격했는데 받아쓰기에서 떨어지면 어, 좀 억울하지 않나요? <laughs> 그게 긴 문장이 아니니까. 그래서 받아쓰기를 하시면 되는데 그 인터뷰 뭐 이렇게 불안하고 막 이런 거 그런 거 좀 이렇게 좀 워밍업을 좀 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시민권에 대한 안내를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궁금한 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이 시민권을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워싱턴 등대지기를 어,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